안녕하세요. 제가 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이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한 번도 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뛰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집 근처 호수공원에 한번 뛰러 왔습니다. 크로스핏을 하면 일 라운드에 사백 미터 달리기, 몇 번 달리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지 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오라는 그런 운동은 없어서 십 킬로미터는 처음인데 과연 어떨지, 뭐 몇 분 페이스로 얼마나 뛰어야지 뭐 빠른지 느린지 이런 개념이 하나도 없어요.
그냥 무작정 뛰기만 했지.
네, 그냥 무작정 뛰기만 하고 힘들면은 조금 속도 줄이고 뛰다가 또 힘 남아 돌면 다시 또 속도를 올려서 뛰어보기도 하고.
너가 생각했을 때 몇 분 페이스가 빠른 거야?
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조금 찾아보니까 완전 잘 뛰시는 분들은 거의 사 분대 페이스로 뛰시는 것 같고, 그래도 한 오 분 초반이면 엄청 빠른 거 아닐까요? 오늘은 십 킬로미터를 뛰면서 일 킬로미터에 뭐 몇 분 페이스로 뛰고 있는지, 각 킬로수마다 몇 분 페이스로 뛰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킬로미터의 저의 첫 기록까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긴장되는 뭔가 제가 잘 뛰지 못할 거예요. 그래서 기대는 하지 마시고. <laughs> 너도 한 번도 안 뛰어봤어?
나도 십 킬로미터 한 번도 안 뛰어봤어. 어.
어, 우리 둘 다 오늘 첫 도전이 되겠구만요.
그 남자들은 다 자기들 특급 전사라 그러거든. 군대에서 가라 기록으로 삼 킬로미터 십이 분 삼십 초 안에 들어오면 특급 전사거든.
음.
난 진짜 특급 전사야. <laughs>
아, 그러면 내가 뒤에 쳐줘도 먼저 앞서 나갈 생각이신가요?
아니, 오늘은 너 페이스 맞췄을 때.
저 페이스에 맞춰서 뛸 겁니까? 그러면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떨린다, 떨린다.
Every time that my mind slip, I just see my
키로 시작하겠습니다. 고!
고!
past life. Having dreams in a dream, I wonder why I carried on with the things that made you lose your
아, 좋다, 근데.
그러니까
There's no way I can undo what
다리를 많이 올리는 걸로 배운 대로 신경 쓰면서 해봐야겠다.
Are fresh like a morning.
지금 앞으로 많이 치는 것 같은데, 팔?
팔,
어. 살짝, 살짝만.
팔을 뒤로 가야 되지.
응.
무릎은 많이 올라와요?
나도 잘 모르겠어, 사실.
For me, I fell down the bottom.
페이스 조절 잘해야 돼.
예.
십 킬로미터야. 내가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야.
지금 개념이 잘 없으니까 이게 빠른 건지 느린 건지 잘 모르겠어.
맞아. 일 킬로미터 돼봐야 알 것 같아.
어, 일 킬로미터 되면 남은 구 킬로미터를 뛰어야 된다고? 이러면 조금씩 조절이 되겠지?
그 생각 들겠지?
어, 파마하고 오셨나봐. 파마 냄새가. <laughs>
파마 냄새 많이 좋아졌다.
그러니까 등살 찌푸려지지가 않네. 와, 이 속도로 십 킬로미터 달릴 수 있을까?
어? 나왔어. 일 킬로미터. 지금 페이스가 킬로당 오 분 십칠 초.
오 분 십칠 초? 빠른데?
이 정도 페이스로만 오늘 뛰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처음 뛰는 거 치고는? 그치? 이 페이스로 유지할 수 있게, 이 페이스로 한 몇 시간 뛴다는 생각으로
유지가 되냐? 너무 빨리 뛴 거 아닌가?
일단은 일 킬로미터 더 유지 한번 해보자.
오케이.
So why won't you follow? Why won't you follow me home? I know I can't make you mine. Yes, I ran out of time. There's no hope for me. I fell down the bottom.
아,
자, 이 킬로미터 경과. 처음에 오 분 십일 초 페이스였고, 두 번째 이 킬로미터는 오 분 십오 초.
너무 빨리 뛰었나 봐, 이 킬로를.
과연 이걸 유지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다.
숨 차는데.
규칙적으로 숨 편안해야 돼.
아, 왼쪽 종아리가 땡기기 시작했어.
진짜?
예.
뛸 수 있겠어?
아, 화이팅!
화이팅!
아, 페이스가 처지는 것 같아.
지금 조금 처지더라도 십 킬로미터를 보고 달려야 돼.
유지! 맞아.
오 분 사십오 초 페이스다.
확 늘어졌네.
삼분의 일 했어.
아, 숨차다.
So why won't you follow?
말이 안 나온다. 힘들었어. 와! 보자. 와. 힘들다.
마인드 컨트롤 편안해야 돼. 아직 한 시간 더 뛰어야 된다고 생각해. 오 분 삼십오 초. 조금 땡겼는데?
아, 진짜 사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.
끝을 생각하면 진짜 힘들어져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사 킬로미터 구간 오 분 오십사 초였네.
점점 느려지고 있어.
그래서 불러주는 기록은 그거네. 평균값이네.
아,
화이팅!
화이팅! 와. 멀리 봐야 돼. 힘들수록 멀리 봐야 돼.
자, 오 킬로미터는 오 분 오십일 초, 사 킬로미터보다 좀 땡겼어, 진아. 잘하고 있다. 이대로 유지만 하자. 끝을 생각하지 마. 호흡만, 지금 호흡만.
아, 오른쪽 옆구리 아파. 안 돼.
옆구리? 안 돼!
멘탈, 멘탈.
멘탈. 아, 옆구리 아픈 거 진짜 재앙인데.
오, 뭐야? 오 분 이십일 초.
힘들어.
많이 줄였어, 다시. 너 지금 숨 좀 트인 것 같아.
아, 무릎 아파.
어느 쪽 무릎 왼쪽?
오른쪽.
뛰다가 너무 아프면 쉬는 거야.
음.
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니까.
아, 그래. 아직 육 킬로미터지?
어.
아, 힘들다. 아, 옆구리 아프다.
해보자. 삼 킬로미터 우리 가볍게 뛰던 그 거리.
아, 힘들다. 안 돼. 힘들면 안 돼.
안 돼, 안 돼. 오 분 사십오 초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십 킬로미터야?
어, 칠 킬로미터. 옆구리 많이 아파?
저거.
그만 뛸까?
아, 천천히 가보자.
오케이. 진아, 무너지지 말자.
음.
다 와서 무너지지 말자. 지금 집중, 집중. 현 상태에 집중. 하, 나도 칠 킬로미터 이상 처음이다.
힘들지?
어,
아, 자꾸 쉬고 싶어.
안 돼, 안 돼. 진짜 다 온 거야, 이 정도면. 어차피 지금 멈추면 한 오 분을 쉬어야지 회복되지. 잠깐 쉬는 거 회복도 안 돼. 더 힘들어, 더 힘들어.
알았어.
다 왔어, 진짜.
아니, 알았다고. 아, 스트레스 받아.
나 때문에
아니, 멘탈, 멘탈적으로.
옆구리가 많이 아프구나.
네.
육 분 구 초. 괜찮아. 유지만 해도 돼. 와, 풀코스 어떻게 뛰는 거야?
자꾸 무너진다, 자세가. 정신 차려. 아, 고비가 많이 오는데.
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진짜 짧을 거야.
안 달려진다.
화이팅! 할 수 있다. 다 왔다. 안 빨라도 돼. 천천히 해도 돼. 안 멈추면 돼. 육 분 이십사 초. 남은 거리 육백 미터. 사백 미터. 우리 박스 왕복거리. 삼백.
아, 이렇게 많이 남았어.
이백오십. 백 미터.
아,
육십. 삼십. 이십. 다 왔다. 지금 뛰자, 뛰자. 십 미터. 열 걸음만.
아, 아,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마지막 십 킬로미터는 육 분 이십 초. 너 십 킬로미터 기록은 오십팔 분 십 초야.
힘들다. 여러분, 굉장히 힘드네요. 가을엔 좀 쌀쌀해서 덜 덥겠지?
너가 옆구리가 도중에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니까 얼굴 너무 아팠어.
너 페이스 중간에 잘 올렸거든? 너 숨소리도 되게 잘 돌아왔어. 근데 갑자기 옆구리 아프다고 하면서 축 처졌어. 근데,
할 수 있다. 어, 올려보자, 그래도.
근데 완주한 거만 해도 처음 뛰어봤는데 일단 완주는 할 수 있다는 거잖아.
아, 덥다. 와, 그래도 뛰었다. 뛴 게 어디야. 아, 신기하다. 내가 십 킬로미터를 뛰다니.
근데 재밌었지 않아?
아, 나와의 싸움이 굉장히 많았어요. 칠 킬로미터 때 포기하고 싶었거든. 지금 포기하면은 다음에 또 뛰어야 되잖아, 십 킬로미터. 다 왔는데 발목이랑 무릎이 굉장히 아파. 좀 강화 좀 시켜야 될 것 같아.
자랑스럽다 그래도.
오늘 비록 페이스는 왔다리 갔다리 했지만은요, 한 시간에 뛰었다는 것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. 조금씩 다듬어가지고 춘천 마라톤 시합 때는 기록을 조금 당기, 당겨보도록 꾸준히 조금씩 달려보겠습니다.
그래도 십 킬로미터를 한 번 뚫었다는 것부터 이제 페이스를 알 것 같아. 너 최고 오 킬로미터까지밖에 안 뛰어봤잖아.
그치, 춘천 마라톤 때까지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아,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 네, 지금 춘천 마라톤 신청하려고 대기 타고 있고요. 혹시 모를 대비사항 컴퓨터를 두 대를 켜놓고 오, 뜨뜨뜨뜨 지금 버퍼링이 장난 아닌데? 십 킬로미터 여성 완료했습니다. 사십육 분 동안 앉아가지고 성공 성공 성공! 더 연습해가지고 더 좋은 기록으로 골이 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Back when I met you, we were like fireworks.